신을 학살한 아트록스. 이제 이 인간을 상대해봐라.
안녕하세요. 이 마이크는 되게 오랜만이네요. 여기 구간은 다이아 삼, 사 정도 되고요. 이거 전에 뭐 골드 플레이 구간에서 게임하는 거 올리냐고 막 물어보시길래 그냥 좀 이틀 동안 했고 최대한 다이아까지 일단 올렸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구간은 다이아 삼, 사 정도 될 거예요.
전진!
환영합니다.
상대는 미드 빅토르고
이 창이 향할 곳은 오직 하나뿐이다.
마저의 평소처럼 똑같이 들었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이게 메이지 상대로는 초반에 조금 밀릴 수밖에 없어요. 한 삼, 사 렙, 사 렙까지는 그냥 딜교환은 밀린다 생각하시면은 쉬울 것 같아요. 원래 초반에 주도권 잡기가 힘들긴 해요. 저런 메이지 챔피언 상대로. 그래도 뚜벅이에다가 우리 <clears throat> 카직스 투에이디여서 빵태 카직스 투에이디여서 갱홍이 제가 좋기도 하고 됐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원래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카이스가 미드에 관심이 아예 없는, 없을까봐 얘기를 좀 해놨.
신이라는 존재들은 결국 우리 인간의 메아리에 불과하다.
마순팔인가? 마순팔이죠? 음, 천천히 파밍하려고 할 거예요. 아마 저 친구도 미니언을 최대한 안 건드리면서 하고 싶을 거예요.
넌 무엇을 위해 싸우는 거냐?
라인이 처음에 밀리는 건 원래 당연한 거예요.
이유는 중요하지 않아. 인간을 위해 싸울 뿐.
저런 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앞으로 간 이유는 미니언이, 원거리 미니언이 상대편한테 닿게 되어 있고 좀 먹어야죠. 좀 어느 정도는 맞으면서 좀 먹어야 되긴 해요. 저렇게 앞으로 나오면. 근데 이제 한 삼 렙 내지 사 렙부터는 딜교환을 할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변명 따윈 먼지 속으로 날려버리리.
이렇게 긁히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원거리에요. 지워줍시다. 지울 수 있을 때. 너무 많으면 또 안 되니까. 하면서 라인을 조금씩 슬로우 푸시를 하는데 라인이 당겨지는 라인을 제가 생성을 했죠.
이 창으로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라.
살짝 디테일 이런 거 부패 좀 먹어주시고, 이 웨이브 먹으면 사 렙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타워에 바로 안 닿게 하고 살짝 앞에 살짝 걸쳐놔서 라인이 그렇게 나쁘지 않게 됐어요.
공격! 공격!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좀 이렇게 씨에스 초반에 놓쳐도 괜찮아요.
밀밭 앞에서 내 창은 더욱 숨가빠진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핑 찍어주시고
저 하늘이 꼼짝하지 않아도 우리의 세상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여기 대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쵸? <clears throat>
나도 너희와 똑같이 죽음이 전사의 길을 왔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움은 계속된다.
이게 카직스가 방금 머리 되게 잘 쓴 게 아예 캠프 양보를 하고 그거 했네요. 그 뭐라 해야 되지? 빠른 집타임 해가지고 롱소드 두 개 뽑아올리고 있어. 와, 디테일하네. 앞에서 프리징 해도 상관없거든요.
우리의 지독한 시련이 지금의 우릴 만들었다.
프리징 하라고 냅둬요. 근데 힘들 거예요, 프리징 하기. 바로 집 가서 톱날에 합시다. 초반 단계 이거 미드 프리징 해봐서 별로 의미 없어요. 이거 하라고 하세요. 상관없어요. 저 플래시 있고 저런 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프리징 하라고 냅두세요. 저 플래시 있고 초반 단계 때 저 극초반 단계 때 저렇게 프리징 의미가 없거든요. 그리고 미드는 웬만하면 선push가 좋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어요. 되게 잘 풀렸죠? 그러니까 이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약간 여기 미드에서 살짝 라인에 걸치기 하려는 디테일 그런 거랑, 그리고 제가 no spell이기 때문에 왜 자꾸 왜 소나가 올라올까?
저 하늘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겨주마.
맵은 계속 봐주시고 위쪽에서 탈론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난 땅을 밟고 서 있는 자.
저희 카직스 위치를 보면서 하는 게 중요해요. 카직스 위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방금 대포를 먹는 거를 노리려고 했던 것 같죠.
이 마지막에 너의 존재를 말해주는
그러니까 저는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라인을 좀 뺐어요.
목숨을 바쳐 전진 또 전진하리라.
그 위험 요소가 없으니까 캠프 돌려주시면서 이럴 때 미포를 제가 딱 노리면 도는데 미포가 안 보이네요. 미포를 노립시다. 저런 라인에서 텔까지 썼었으니까 어 라인을 웬일로 쭉 빼네.
한계는 항상 존재한다.
저런 라인에서 이제 텔포가 그 공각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멈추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상대가 프리징을 하려고 하는데 전 딱히 그럴 필요를 못 느끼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미드가 안 당해주면은 되게 무난하게 게임이 흘러갈 수 있어요. 피관리를 조금 해주면서 아래 무빙 해줍시다.
그 시끄럽던 전장이 갑자기 조용해졌지.
저희 용치니까 봐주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top은 죽은 것 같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저런 거를 안 당해주면 베스트긴 한데 이미 당했으니까 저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다시!
당해준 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혼자서 밀기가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같이 밀자고 서로 해줍시다.
타곤산 그 그림자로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이다.
이런 식으로 미드가 한 번씩 사리고 그걸 약간 팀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게 좀 중요하죠. 네. 제가 매번 자주 강, 좀 약간 강조하는 부분이긴 한데, 레오나는 죽었죠, 이거. 죽었고 여기서 헤르메스를 갑니다.
만일 죽더라도 인간으로 죽는 영광을 누리리라.
왜냐하면 저거 빅토르 중력장도 있고, 그리고 뭐냐 소나 그것도 있고, 그러니까 에이디가 웬만하면 그러니까 상대 미드한테 맞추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새 웬만하면 상대 mid 에이피다 그러면 그냥 헤르메스 가세요. 톱날 다음에 바로. 요즘 이게 효율이 좀 좋더라고요. 저도 해보니까.
신의 도끼를 맛본 자라면 그대로 욕하지 않곤 못 배길 거다.
그리고 bottom에 턴 쓰기가 좀 애매한 게 카이스가 집 타이밍 못 잡고 카이스가 돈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아까 미드랑 카정이랑 다 했는데도 용까지 먹었는데도 지금 집을 못 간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미스포춘이 지금 그것까지 다 있는 상태고, 그리고 카, 저 탈론 위치 확인됐으니까 그냥 이거는 좀 맞으면서 라인 밀어줍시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 실수에서 도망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일이다.
아, 저게 안 죽네.
생중입니다.
잡았긴 했는데 아, 조금, 소-, 조금 솔직히 깔끔하게 못 잡긴 했어요.
영광이 핏자국에 가려졌군.
잡긴 했는데 좀 깔끔하지 못했다 해야 되나? 네. 그리고 제가 그 스킬을 좀 피하면서 싸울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방금 헤르메스를 가서 만들어낼 수 있는 킬각이었죠.
두려움이 널 강하게 하리라.
고 여기에다가 하고, 그리고 점화 없이는 웬만하면 top에 안 올라갈 거예요. 카직스니까 한번 가볼만 한데? 우리 정글 위치를 보고 가는 거예요 지금.
체력 웬만하면 양보해주시고 이런 거.
모두 나의 편이다.
그러니까 제가 간 이유가 라이즈만 혼자 있으면 안 갔고 절대 카직스가 윗, 밑무빙을 밟아가지고 저도 갔던 거예요. 템은 하고, 그리고 렌즈, 이 타이밍에 렌즈, 그리고 이 타이밍에 렌즈 괜찮아요.
인간 세상이 별보다 빛나는 그 신들의 아침, 몰락의 그림자가 드리우리라.
아깝다. 까비. 탈론이 회피기가 되게 좋네. 그래도 그만큼 카직스도 이점이 있는 챔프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 아래 무빙을 하면 안 되고 저도 붙어줘야 돼요. 저도 붙어서 정글이랑
안개라, 다시 도전하기 위한 목표일 뿐이다.
같이 움직이는 게 좋, 좋긴 하죠. 별로 먹을 생각 없었는데 먹혔네. 오케이. 그리고 이 타이밍에서는 조금 압박을 해도 괜찮아요.
내 지나간 그, 그리고 내 이름까지 모두 과거의 무덤.
탈론 저기 있고, 그리고 계속 없어지는 미아 무빙을 한 번씩 쳐주는 게, 여기 와드 한번 확인해보고, 아마 빅토르가 박은 와드일 거예요 이건. 그냥 여기 핑 하나 해줍시다.
추락하는 건 운명의 도약을 위해서지.
그리고 동선을, 미드 동선을 이거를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웬만하면 정글이랑 움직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우리 정글이랑 봐줄 수 있는 그런 약간 뭐야, 동선이라 해야 되나? 약간 그냥 기본적인 움직임을 정글이랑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미드 주도권을 잡아오는 방법이거든요.
동정도 자비도 없고
보시면 미드에서 지금 받고 미드가 계속 먼저 움직이고 맵에서 없어지죠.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제가 미아인 것 자체가 팀한테 이득인 거예요. 포탑골드 하나 먹고,
적이든 아군이든 전쟁에서 모두 죽음 앞에 평등한 법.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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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좀 안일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나가.
과거가 나와 함께 진격한다.
어, 저 top 쪽을 저렇게 죽어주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그냥 공 한번 써봅시다. 커버고.
이미 지닌 능력을 기도로 구하다니.
너무 뜯기면 안 좋으니까. 그리고 웨이브가 커가지고 한 이유도 있어요. 이거 보면은 뒤에 그거 있거든요.
날 감싸주는 오직 죽음.
아깝다. 카이사 오니까 가봅시다. 계속. 까비.
아군산 꼭대기에서 힘을 구했지.
이건 못 참지. 또 먹어야지.
대안이 있었지. 내 운명, 저들을 다스려주리.
그냥 먹게 냅둡시다. 정글이 먹었으니까 됐고. 그리고 이거 노플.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거는 기다렸다 한 웨이브 받고 갑시다. 받을만 해요, 이건.
널 꺾을 자는 너 자신뿐이다.
씀.
아군산에서 너무 멀리 후퇴했다가 절벽으로 떨어질 거야.
두 개. 하고 백핑. 공, 공 돌면
내 창보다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의 생명.
십을 안 가네, 계속. 그리고 그래도 우리 그거여서 지금 미드랑 정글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그거 이용해가지고 뭐 top도 뭐 저 정도면은 뭐 탈론이 채팅한 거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준 건 아니니까요.
하늘에서 보이는 건 전쟁이지만 땅 위에서 그저 학살의 도가니일 뿐이다.
이 정도만 치고 해줍시다. 잇무빙 해주면서 잘하면 미드에서 킬각 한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점화 타이밍 때 한번 노려볼만 하거든요.
내 창은 의지로 불타오른다.
잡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는 좀 애매하긴 한데 그냥 일로, 일로 공 씁시다. 이거 살기가 좀 애매할 것 같아요. 낭비기, 낭비일 수도 있는데 탈론이 바로 윗무빙 있었으면 조금 위험했을 수도 있는 상황이어서 그냥 좀 빼봅시다.
우리가 손에 짊어진 이 두려움, 바로 우리를 전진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다.
전장의 지배자.
판테온의 장마 방패를 받아라!
어이씨, 화났다고 써렌쳐. 그래, 답답할 수도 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인전 끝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달래주고, 저거 무조건 이길 텐데?
살아서 요동치는 심장
전장의
카이사 이길 텐데.
그게 바로 전쟁의 아름다움이다.
그쵸? 이렇게 빨리 안 걸리는 bottom 라인전을 끝내줬고, 저는 이제 bottom에 서서 사이드 운영에 대해서 조금 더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웬만하면 원딜은 거의 최우선적으로 미드 솔라인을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성장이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원딜은 모든 라인 중에서 성장이 가장 우선이 되는 데가 이제 미드랑 원딜인데,
손에 잡히지 않는 별이라면 창을 높이 들어 겨냥하면 되지.
특히 이제 빵태 같은 sitting형 챔프 같은 경우에는 그 굉장히 비중이 크거든요. bottom의 비중이. 그렇기 때문에
저 하늘이 꼼짝하지 않아도 우리의 세상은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점화가 돌 때까지는 그 웬만하면은 그걸 아낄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치를 좀 보면서 카이스가 너무 커버렸죠 지금.
전설의 출현.
미아. 그리고 저도 렙차가 많이 나죠 지금.
변명 따위 먼지 속으로 날려버리리.
그리고 용 쪽을 붙어줍시다. 이럴 때 용 쪽을 붙어서 용 케어를 한번 해주고, 용을 그리고 제가 방금 Q를 잡을 수 있었는데
밀바닥에서 나참 더욱 숨가빠진다.
한 방만 친 이유는 그거예요. 괜히 백 골드 줄 이유도 없고, 카이스가 커가지고 이 게임은 끝난 것 같아요.
전설의 출현.
그러니까 정글 sitting으로 해가지고 미드가, 물론 이제 정글이 잘 돌아다니는 것도 있긴 한데, 미드가 정글이랑 같이 움직이는 무빙을 계속 해가지고 주도권을 가-, 잡아냈죠.
우리가 극복한 시련이 지금의 우릴 만들어.
전설의 출현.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가 일을 너무 쉽게 썼다 이거.
한테요, 이 지렁이 같은 놈.
노플. 아트록스가 잘 노렸네요. 내가 E 안 썼으면 아트록스 못 들어왔는데 아트록스가 잘 노렸어. 그리고 점화 타이밍이 너무 실쿨이어서 그게 아쉽다. 제가 실수를 했죠. 사이드에서 웬만하면 이런 실수를 안 하는 게 맞는데 이미 실수를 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주면 별로 안 좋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적을 처치.
풀 빠졌고.
뭐, 적어도 한 번은 또 죽겠지.
그럼 아트록스를 이제 잡아야겠어. 한 라인 더 하나? 욕심날만 한데? 욕심 안 내니? 욕심은 안 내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이드에서 잘리면 안 돼요 원래. 내가 잘 큰 상, 특히 잘 큰 이 렙 차였잖아요 사이드. 근데 내가 실수해가지고 지금 킬 따였잖아.
저 하늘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겨주마.
원래 이러면 안 돼요 절대. 그러니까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모두 실수할 수 있긴 한데 사이드에서 이렇게 빵꾸가 나버리면 이제 상대 아트록스도 좀 망한 상태에서 제가 좀 틈을 준 거기 때문에 제 비중이 크죠. 그러니까 제일 잘 컸던 사람이 이런 거니까 윗무빙을 한다고 해줍시다. 저. 얘랑 더 이상 사이드 대치할 필요도 없고
전진! 이 창이 향할 곳은 오직 하나뿐이다.
해바람 갈만하죠.
난 그들을 향해서 이 이름을 저 하늘에 외쳐주마.
그리고 플래시 판단한 거는 그냥 빨리 이렇게 이거 뭐냐 바론한테 어그로 안 끌리게 하려고 일부러 그런 거예요. 그리고 다음템은 저희 팀 시간 갈 사람이 없어서 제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트록스를 마크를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창으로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라.
학살 중입니다.
뭐 게임은 거의 끝난 것 같긴 한데 유일한 변수가 아트록스가 이제 피흡하면서 막 슈퍼플레이 하는 그런 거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게임은 사실 끝났어요 여긴. 정글도 사 렙 차에다가. 근데 제가 아까 사이드에서 큰 실수를 해가지고 좀 게임이 조금 길어질 만한 양상이 나오긴 했어요.
포탑을
아군사는
어차피 이거
파괴했습니다.
그 그림자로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이다.
대체도 의미 없으니까 이거 바위게 먹고 사이드나 지웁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팀한테 함부로 뺑뺑 같은 거 안 찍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이런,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제압되었습니다.
날 꺾을 순 없다!
한 웨이브부터 욕심 낼만 하죠. 근데 이거는 좀 빨리 지우고 튀어야 돼요. 어, 아트록스 온다.
신이라는 존재도 결국 우리 인간의 메아리에 불과하다.
미안하다. 이거 루시안 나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못 잡나? 와, 저걸 살았네. 아깝다. 이거 나 때문에 <laughs> 루시안 죽을 뻔했는데. 아, 그, 그게 아니라.
목숨을 바쳐 전진 또 전진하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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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어나서 다시 달려라.
이거는 아트록스 집 못 가게 방해를 해줍시다.
내 앞을 가로막은 산줄기가 늘 가파른 건 아니야. 음, 산이 아닐 때도 있거든. 불을 지펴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거 라이즈가 막 사이드에서 죽는 거 라이즈 잘못이라기보다는 챔피언 특성상 원래 좀 죽을 수밖에 없는 구도긴 해요.
내 안에 있었지.
그러니까 무조건 뭐
저기 농장이 있고
쟤 보고 잘못했다 이러기보다는 그냥 구도가 원래 좀 그래요.
빵을 굽는 냄새는 아, 돌아갈 수만 있다면.
구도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억제갱에 약한 라이즈가? 그리고 챔피언 이거 뭐냐 치감을 간 이유는 제가 아트록스를 마크 해가지고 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만일 죽더라도 인간으로 죽는 영광을 누리리라.
와, 나 센 거 봐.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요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엄청 세긴 하네요. 그래.
네 마지막 너의 존재.
승리!